네, 그럼 일 다시 사 지역 마무리하러 갈 거고요. 어, 저번 시간에 자막은 다 들었을 것 같은데 주의사항이 여기 고대왕 도란을 영묘의 열쇠 얻고 와서 죽여버렸죠. 죽여버리는 바람에 지역 성향이 일 지역만 좀 떨어졌어요. 흑 성향은 아닌데 중도 성향으로 바뀌었는데, 어, 이러면 이제 보스 난이도가 조금 더 세지겠죠. 어려워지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은 일 다시 사 지역 보스를 먼저 죽인 이후에 고대왕 도란을 죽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어차피 어, 그 뭐야 마지막 보스전하고 엔딩 씬만 안 보면은 뭐든지 가능하기 때문에 그때 하셔도 되고, 보시면 지금 주문을 독구름이랑 완전한 방어 이거 두 개 가져가면 돼요. 완전한 방어, 독구름 이거 두 개 가져가면 되고, 독구름은 꼼수가 있어요. 꼼수. 네, 근데 그, 굳이 그렇게까지 잡을 필요가 있나 싶습니다. 꼼수를 어떻게 거나 먼저 보여드리고 가도록 할게요. 왕의 높은 탑에서 출발을 하고, 반지는 일단 뭐 도적의 반지는 굳이 안 껴도 될 것 같아요. 재생자의 반지를 낄 거고, 재생자의 반지란다. 계속 쌓아놓은 자의 반지, 스태미나 회복속도 올라가는 거. 저는 근데 데몬즈 소울 하면서 스태미너가 부족하다고 느낀 적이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. 쭉 타고 올라갑니다. 들어가자마자 왼쪽으로 붙으면 애가 뒤로 슉 돌아주거든요. 가만히 있으면. 그래서 이제 독구름을 걸면 되고, 죽음을 부르는 구름이었나? 그 빨간 구름은 안 걸립니다. 그래서 그냥 독구름만 가져오시면 되고, 기억 슬롯은 마법은 세 개가 있기 때문에 한번 해보시고 너무 힘들면 독구름 걸어서 넘어가는 거고, 얘가 소울 드레인 쓴다 그랬죠? 그거 맞으면 레벨 다운 된다 그랬어요. 그리고 이 보스가 이제 마지막 데몬장이기 때문에 이거 이후에는 레벨업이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먼저 이걸 진행하고 나머지 지역 중에 아무데나 데몬장 남겨놓으면 똑같은 식으로 레벨업도 하고 그 녀석 죽이면 또 레벨업 안 되고 이런 식으로 진행됩니다. 자, 이제 저 검이 소울 브랜드였나? 개인 선양 완흥일 때 저게 데몬 브랜드였나? 쓰고 있는 건데 얘가 주진 않습니다. 얘는 그냥 그 연성하게 해주는 보스 소울을 줘요. 자, 이렇게 됐고 일로 숨어주세요. 일로 숨어서 보고 있으면 애가 이제 오다가 뒤로 슉 돌거든요. 얘 좀 많이 맞으실 거예요. 붙어있으면 되게 많이 맞습니다.
이렇게 됐고, 요렇게 되면 지금 도적의 반지 안 껴있는 상태인데도 안 들키죠? 이렇게 해서 독구름을 거시면 돼요. 진짜 그냥 날먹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서 그냥 뭐 영화 보면서 이러고 있으면 됩니다. 이제 저는 공략이기 때문에 좀 싸워야겠죠? 완전한 방어를 걸고 일단 방패를 먼저 써볼게요. 이거 하나 먹고 후월초 말고 만원초 들고 가겠습니다. 방패를 먼저 써보고, 요게 소울 드레인인데 요거 잡히면 되게 좀 아프기도 하고, 와, 스태미너 그냥 쫙쫙 빠지죠? 요거 검기도 날리고요. 이것도 점프 공격인데 점프 뛰면서 내려와서 검기를 날립니다. 기본적으로 검에 검기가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, 마뎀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맞아줄 필요 없죠. 이런 거 다 굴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거리가 벌어지면 이런 거 쓸 때도 있고요. 이건 이제 계속 나와서 도망을 가던가 검기가 터지지 아니면 들어가서 톡 때리던가 하면 됩니다. 이렇게 추격하는 공격도 있고, 요거가 연타가 되게 많기도 하고 뒤로 구르면 캐치가 많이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거리를 좀 벌려주고 요거만 딱 때리고 도망가시면 돼요. 거리 벌어, 벌려놨다가 이렇게 뒤로 굴러도 웬만하면 저게 재수 없으면 많이 검기를 맞는 편이고, 요거를 노려서 치고 도망가시면 안전하게 좀 진행이 가능하고, 완전한 방어가 몸에 지금 회오리가 파랗게 돌고 있죠? 이러면 그냥 대충 맞짱 떠도 이깁니다. 일 회차 정도는. 이렇게 검기가 나오기 때문에 일, 이, 삼짜리가 있고 일, 이, 삼, 사 치는 게 있는데, 거리 조절을 잘 했다가 이제 완전한 방어가 풀릴 것 같으면 다시 이렇게 걸어주고, 어렵지 않죠? 그리고 신선한 향료 말고 이거 상의 있는 거 좀 마나 백 채워주는 거 있죠? 그거 쓰셔도 됩니다. 그리고 얘가 이렇게 경직도 먹기 때문에 대충 맞다이 뜨면은 잡아집니다. 이제 이렇게 말뚝딜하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 패턴 유도를 해서 잡는 방법이 있고, 요거 세 번째 거 잘 피해주시고, 요거는 이제 이러고 있을 때 때리면 애가 풀려요. 이런 식으로 싸우면은 뭐 무리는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. 피가 거의 안 달죠? 이런 식으로. 자, 이러다가 이제 재수 없어서 음, 이럴 때 기회죠. 이럴 때 좀 나와서 이제 완전한 방어도 걸어줘도 되고, 마나 물약도 두 번 먹는 게 좀 부담스러우면 좋은 거 백짜리 드시면 되고, 또 저렇게 좀 끌고 나올까요?
소울 드레인만 좀 조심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손으로 확 잡는 거. 그게 워낙에 마뎀이랑 아프기도 하고 레벨 다운 되면은 이제 여러분들 스탯 체력을 제외한 제일 높은 것부터 빨리긴 하는데 레벨업도 안 되는데 얘 잡으면 이제 레벨업도 못 하는데 기분 나쁘잖아요? 스태미너 삼십구인 상태로 다음 회차 넘어가면 기분 나쁘죠? 이게 사 차짜리인데 와 되게 아프죠? 완방이 풀리면 위기의 순간이 옵니다. 물약 먼저 먹고, 자, 요럴 때 가서 한 대 치고 두 대 치고 나올게요. 요거는 뒤로 구르면 검기에 캐치를 당하니까 잘 나와 주시고요. 앞, 안으로 들어가면 웬만하면 안 맞습니다. 때는 그냥 쫄지 말고 들어가서 때려주시면 거의 다 정리가 된 것 같아요. 이렇게 기습으로 이렇게 툭 치는 게 있어서 이렇게 하면 정리가 됐네요. 이렇게 완방, 완전한 방어를 쓰고 오면은 좀 할만해요. 얘가 경직도 먹어주기도 하고. 대사 좀 듣고 갈까요? 아니 소울을 칠만 오천 원 주면 뭐하냐고, 얘 잡고 나면 레벨업이 안 되는데.
How did you defeat my demonic reflection?
패치도 죽여서 물약도 못 사죠.
How many souls might you have devoured, I wonder?
이제 올랜트가 데몬에 잠식되어 있던 상태라는 거죠.
The rest is up to the Old One. If it is to be, then you shall be beckoned.
짐승이 내 놈을 바란다면 이제 그 고대의 짐승, 올랜트가 깨웠던 그 고대의 짐승을 만나러 가면 되는 겁니다. 요렇게 되면은 됐고, 아이템을 좀 먹고 갈게요. 왕의 높은 탑으로 다시 돌아가서 혹시라도 죽을까봐 겁나는 분들은 마을에서 한번 자살을 해서 소울 상태로 와주세요. 그냥 아이템만 먹고 튀겠습니다. 다 던져놓고 비켜줄래? 그냥 먹고 튈게요. 보통은 저 쇼커 쪽으로 올라와서 사다리 타고 올라와서 이게 전승되는 전사의 소울 대충 먹고 역순으로 진행을 하면 도마뱀까지 다 정리가 가능하겠죠? 위에서 내려오면 여기에 있는 아이템들이 전승되는 전사의 소울이었나? 좀 비싼 소울입니다. 전설의 전사의 소울. 요런 거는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회차 넘어가기 전에 저 메피스토펠레스한테 소울 흡수 당해가지고 레벨 다운을 한 다음에 레벨업을 할 때 사용하시면 돼요. 멀티 같은 데서 이 소울 나눔이 안 되거든요.
소울을 어떻게 누가 줄 수가 없는 거라서 요런 거는 좀 가지고 있다가 레벨 다운해서 초반에 뭐 노가다 장비 세팅 정도는 해야 노가다를 할 거 아니에요? 그럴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. 자, 요러면 일단은 데몬장들은 다 잡았고 마을로 돌아가서 화방녀한테 말을 걸면 강제로 이동을 할 겁니다. 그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면 될 것 같아요. 컷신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운데 신전 가운데 이제 물 이렇게 물로 막혀있던 곳이 열렸죠? 저기 낙사하니까 조심하시고, 어, 어차피 뭐 소울 상태로 진행을 할 거라면 낙사 한번 하고서 뭐 소울 해소하고 하면 됩니다. 그럼 고생하셨고 다음 영상에 또 보도록 할게요. 다음 영상은 아마 엔딩 쪽이 되겠네요. 고생하셨습니다. 까마귀 둥지에서 교환하는 거랑 놓친 이벤트 같은 것도 다 마무리하고 갈 거니까는 그때 또 보도록 해요. 고생하셨습니다.